분명히 리스크가 옵니다. 크게. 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호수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금요일 촬영하고 있는 시간 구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이십 분경 지나가고 있고요. 소개드릴 종목은 인성정보, 코드번호 공삼삼이삼공, 공삼삼이삼공 인성정보라는 종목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인성정보에 대해 드렸던 말씀이 이제 뭐 코로나 확진자, 확진자, 원격 의료 수혜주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렸었죠. 사실 인성정보에 대해 조금 관심이 있으시다면 모두가 아는 내용이긴 할 텐데, 오늘은 좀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지 조금 제 개인적인 견해를 풀어볼까 해요. 자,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 지난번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접근을 하는 거는 우리가 무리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 무리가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냐면은 주말 사이에 어떻게 이슈가 터질지 모르고 어, 금, 금요일 기준 상승을 한 상황에서, 많이 사-, 급등을 한 상황에서 과연 투-, 안전하게 투자를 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았어요. 물론 오늘 상승을 하고 오늘 하루를 기준을 봤다면 제가 틀린 말을 한 거겠지만 저는 그래도 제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위험하게 투자를 할 거면은 분명히 리스크가 옵니다. 크게, 아주 크게, 분명하게 리스크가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투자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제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어, 코로나 사, 뭐 주말에 삼천, 삼천 명이었죠. 삼천 명 이상, 총 삼천사백이었나요? 확진자가 나왔었죠. 그러면서 뭐 이제 어떠한 방안들이 나온다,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말들 엄청 나오면서 금일 시세가 조금 나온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대로라면 조금 더 나와줄 만도 한, 하긴 했는데 어, 이 꼬리를 결국은 뚫지 못하고 있죠, 지금. 이 꼬리라 하면은 뭐 이 자리를 결국 지금 뚫어주지 못하고 있죠. 이날 상승을 해주긴 했지만 다시 무너지는 모습이었고 돌파를 해주는 캔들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자리를 이제 돌파를 어떻게 해주냐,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오전에 시세가 조금 나올 것 같긴 해가지고 뭐 단타를 치긴 했어요. 오늘 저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아예 시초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 어디서 팔았는데, 지금 뭐 당장 급하게 접근을 꼭 해야 된다고 하면은 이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보시면은 어, 추세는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추세는 분명히 살아있고 아직 죽지 않았고 상승 동력도 아직까지 계속해서 있다고 생각을 해요. 상승 동력 분명히 있고 코로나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이 원격 의료에 대해서 어떻게 언급이 되냐에 따라서 이 인성정보의 주가도 등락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결론적으로 우리는 코로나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이 코로나에 대한 인식이 점점 조금 겁이 없 사라지고 있긴 해요. 하지만 그리고 확진자는 늘고 있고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 위드 코로나 시대를 도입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백신이나 치료제, 원격 의료 등 여러 가지 방안들이 지금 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백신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뭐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백신 맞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여튼 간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스윙으로 코로나 확진자에 대해서 원격 의료에 대해서 진입을 하는 거는 차트적으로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자리를 돌파해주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뭐 무너진다는 표현보다는 돌파를 못해준다는 표현이 조금 더 정확하겠네요. 하여튼간에 뭐 그런 상황에서 어, 이 자리 돌파를 우리가 기대를 하고 들어간다, 이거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맞지 않아요. 물론 그렇게 관점을 세울 수도 있겠죠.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이러이러한 견해가 있다, 제 생각은 이러이러하다, 이런 정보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여러분들의 투자의 과-, 여러분들 투자의 관점을 세워드릴 목적은 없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실 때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투자의 신도 아니고요. 그냥 저는 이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사실은. <laughs> 자, 하여튼간에 그래서 지금 접근을 할 거면은 그냥 저처럼 당일 수급을 확인하고 단타로 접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단타, 뭐 데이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 당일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로나 관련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접근을 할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게 아니다, 난 단타를 하지 못하지만 이 종목은 잡고 싶다, 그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스윙을 잡아야겠죠. 그냥 뭐 일주일 단기 스윙으로 일주일 정도, 이주일 정도 뭐 일주, 그렇게 잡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긴 들지만서도 지금 자리에서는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눌림목이 어떻게 나와줄지 모르겠어요. 이 종목이 지금 가장 최근에 하락을 하다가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보면은 어, 이렇게죠. 이렇게인데 하락을 해준 게 지금 이런, 이런 모습인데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이 사실 안 나오긴 했어요. 여기서 잡는다? 다음날 돈 많이 벌었겠죠. 다음날 고가 대비, 고가 기준 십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십육 점 육 퍼센트가 올랐는데 돈 많이 벌었겠죠. 수익, 수익 많이 받겠죠. 근데 이 자리에서 어떻게 잡습니까? 사실은 지금 이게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이슈, 이슈를 타고 많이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어, 우리가 접근하기 좀 어려운 종목이긴 해요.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에 어려운 종목이긴 한데 그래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상승을 많이 보여주니까 사실은, 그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제 생각에는 동태를 좀 파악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리에서 무리해서 진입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만약에 여기서 위로 그냥 쭉 올라가만 준다면은 제게 아닌 거죠. 우리 게 아닌 거고, 여기서 이렇게 좀 눌림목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그때 우리가 분할적으로 지지 조금 이십 선을 바라보고 바라, 조금 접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 이십 선 지지를 바-, 결론적으로 이십 선을 타고 지금 이십 선을 지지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십 선 지지를 바라보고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던가, 뭐 음봉 때마다 매수를 하던가, 시세 분출이 기대가 된다면 이 전제 조건이 물론 붙어야겠죠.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성정보에 대해서 꾸준히 저도 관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 변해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네이버에 저희 회사 에이피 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저희 회사 사이트가 나옵니다. 저희 회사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이제, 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많은 힘들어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좀 질 높은 투자를 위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같이 주시는데, 자, 오늘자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오전부터 이제 실시간으로 댓글, 댓글로 여러가지 정보가 나옵니다. 전일 미국 증시부터 해가지고 각각 시간에 맞게 정보들이 올라오니까, 어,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많이 확인을 해보면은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홉 시부터 무료 추천 종목 시작토록 하겠습니다. 이후 개장 삼십 분 전, 개장 오 분 전, 오늘자로 해가지고 지금 아홉 개장을 하고 제이콘텐트리, 일성건설, 한솔 인티큐브 이렇게 세, 세 종목 총 아홉 시 이 분까지 총 세 종목 목표가와 손절가와 같이 해가지고 대응할 수 있도록 종목 추천이 나간 모습인데, 실제로 보시면은 자, 일성건설 실시간으로 목표가를 달성하였죠. 그리고 한솔 인티큐브도 목표가 달성을 하였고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어, 종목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투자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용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 실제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일벽, 일별 수익, 일별 수익 결산을 봐볼게요. 일별 수익 결산을 봐보면은, 자, 이게 실제 지금 구월달 매매 일지인데 굉장히 이렇게 대충 보셔도 타율이 좋죠. 타율도 좋고 수익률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한번 용이하게 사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에이피트레이더의 테마주 검색기. 자, 테마주 검색기 소개를 드릴게요. 이 어플, 안드로이드, 아이폰 어플도 있고요. 윈도우 피씨 버전 프로그램도 있는 테마 검색기입니다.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냐 하냐면은 어, 현재 시장에서 어떤 테마가 이슈인지 찾아다니지 마세요. <laughs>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하나면 충분합니다. 저도 지금 잘 용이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필요하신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리고 어, 금일 장 시장을 확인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도 지금 사용하면서 느끼고 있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좋은 프로그램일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자, 한 번씩 모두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